더킹 오브 파이터즈 시리즈의 K49 그는 어떤 캐릭터인가? 2001에서 네스트 팀의 일환으로 첫 등장한 캐릭터입니다. 상당히 난감한 Please 저 이름은 K49이라고 읽죠. 2001에서 조직의 지시를 받고 쿨라 다이아몬드, 폭시, 앙해를 팀메이트 삼아 첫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사기캐에다가 콤보도 모션도 장난이 아닌 모습을 보여준 인기 캐릭터이고요. 보통 K999 혹은 사고, 나 구땡이라는 팬들의 애칭으로 부르게 되죠. 거기다 k 4 9는 설정에 따르자면 보통 클론 교들과는 달리 전혀 교를 닮지 않았고 다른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원인은 오리지널 쿠사나기 교가 내서치를 탈출하여 대체 유전을 가진 교를 연이어 복제한 바람에 변형이 온 것이죠. 원래 실패작이었고 다른 클론 교들처럼그 역시 처분당할 입장이었으나 Please 실험 도중 돌발적으로 발생한 육체 변이의 가능성을 인정받아 전투원으로 간신히 목숨을 부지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제어가 거의 불가능한 오른팔을 비롯 능력이 매우 불안정하기 때문에 자신과는 달리 제대로 된 성공작인 k t s 에게 증오와 열등감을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직에 의해 기억이 지워졌고, 네서츠 자체를 적대시하고 있고, 네서츠와의 최종 결전 때 폭시에게 중상을 입히고, 결국 파트너인 please 앙헬과 please 함께 네서츠를 배신하게 되죠. 그림 매주인 2002에서도 you for 등장하지만, for 그 이후에 S-1편부터 시작하는 2003년부터 시작하여 K49는 여전히 등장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왜냐고요? 이유는 바로 저작권 때문이었죠. 다시 말해서 표절 논란 때문입니다. 원 소재는 바로 아키라의 심화 테츠오인데요. 하나부터 열까지 같은 캐릭터의 요소를 가져오는 것은 여태까지 없었기에 도용에 가깝다는 의견도 많은 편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성우도 같고 외형도 같죠. 그 결과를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あっち行ってろああれあれガガキキどもバカだなガガ これも俺の力なのかなんだこれこれも俺の力なのか草薙 <laughs>

결국 적당한 오마주가 아닌 도용에 가까운 결과로 인해 아키라의 작가인 오토모 카츠히로가 SNK의 소송을 걸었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 K 포 나인은 더 이상 등장하지 않았고요. 20판 이자 리메이크 판인 2002 UM에서는 K 포 나인을 대신해 네임리스가 신규로 등장합니다. 모션은 K 포 나인과 동일인데요. 대사도 모두 다르게 설정되어 있고 심지어 K49처럼 수많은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로부터의 2년 전인 2022년 2월 K49이 아닌 크로닌이라는 이름으로 부활하게 됩니다. SNK 측은 지난번의 결점은 개선해두었고 모션은 2002의 수준이지만 아키라의 태체호시절때의 대사가 없어져버렸고 네임리스와 달리 영문 기술명으로 바뀌었으며 대단한 인기를 끌었습니다. 지금까지 더킹 오브 파이터즈 시리즈의 K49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